길을 가고 있는데 이 녀석이 나를 부르고 붙잡았어요. 근데 막상 <laughs> 오니까 똥꼬를 보여주네. 야옹, 야옹. 야, 나 봐. <laughs> 묶여 있어서 답답하겠구나. 어, 어, 야옹. 음, 얼굴 안 보자. 응. 어. 왜 어디 어디 가려고? 음. 태생이 고양인데 나도. 우리는 닮은 점이 많아. <clears throat> 아, 혼자 있고 싶은데 또 외로워. 심심해. 오구, 왜? 태생이 그런 걸 어떡해? 어? 너 배고프구나. 어떡하지? 과자 먹을래나? 아, 과자 하나 줄까? 보자. 음, 같이. <laughs> 관심을 보이는 것이 어쩌면은 한번 보자. 산도나 같이 하나 먹자 우리. 응. 음. 요거 하나 먹어볼래? 아. 아. 나도 하나 먹고 너도 하나 먹고. 근데 관심이 없어? 야, 그 달달하게 맛있는데? 가만히 있어, 이거 뜯어줄게 내가. 응. 곧 단 거야. 달달하니 맛있어. 안 먹어봐. 핥아봐. 핥아 먹으면 맛있는데? 이렇게 이렇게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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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응. 이렇게 핥아 먹는 거야. 먹어봐. 응. 아이씨, 말 안 통해? 왜 나 가고 나서 먹으려고 그래? 야, 봐봐. 나 이렇게 먹는 거야. 음, 맛있는데? 안 씹어 먹어도 핥아 먹어도 되는데? 고기 달달한 거 딸기, 딸기 크림인데? 너 단 거 좋아하잖아, 니들. 아니야? 음, 그냥 심심해서 그런 거야? 난 배고프단 줄 알고 내 거 줬구만. 에이.
<laughs> 야, 그거 한번 핥아 먹어봐. 진짜 맛있어. 산도인데? 크라운 산도. 내가 좋아하는 건데. 야옹, 야옹, 야옹. 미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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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우. 미우. 우리 대화 좀 할까? Um, shall we have conversation? <laughs> 야, 그래, 너, 나 가고 나면 먹을 거지? 음, 그래. 하루 종일 묶여 있어서 답답하긴 하겠지만 또 이렇게 지나가는 사람들이랑 한 번씩 이야기하는 것도 괜찮지? 그거 먹어. 나 가고 나면. 안녕. 바이바이. 야옹, 야옹, 야옹. 어, 갑자기 왜 이렇게 착해져 버렸어? 나 간다. 잘 놀아.